안녕하세요. 복지만 챙겨도 먹고 사는데 걱정 없는 세상을 만드는 부자 아빠 100억입니다. 매일 도움이 되는 핵심 정보만 전달해드리고 있는데요. 오늘은 국민연금 어떻게 하면 더 유리한가에 대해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혹시 국민연금을 만 65세가 되어서 정상 수령하면 되겠지라고 별 생각 없이 계셨던 분이라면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더 유리한 방법을 찾으셔야겠습니다. 조기 수령이든 연기 수령이든 본인에게 더 좋은 방법이 있을 것이므로 본인에게 무엇이 더 유리할지 잘 계산해 보시기 바랍니다.
특히 논쟁이 많은 조기 수령에 유리한 이유를 자세히 안내드리려고 합니다. 풍요로운 노후를 위해 꼭 끝까지 시청하셔서 본인에게 유리한 방법을 놓치지 마시기 바랍니다. 본격적으로 알아보기에 앞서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국민연금은 개인에 따라 최대 5년까지 빨리 수령할 수 있는 조기 수령 제도를 운영 중입니다. 연금으로 노후를 준비하는 분들이라면 반드시 알고 있어야 할 것입니다. 막연하게 국민연금을 수령하는 나이가 되면 알아서 지급되겠지라고 생각하는 분이 많으십니다. 하지만 지금은 연금 개시 연령이 조정되고 있는 시기라 출생 연도에 따라 다르고 조기 수령 제도를 이용하면 50대에도 연금을 탈 수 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국민연금 조기 수령 제도를 활용하여 본인에게 최대한 유리한 방향이 무엇일지 말씀드리겠습니다. 평소 연금이 얼마나 나올지 그리고 그에 맞춰서 노후를 어떻게 보낼지 걱정하는 분이 많으십니다. 하지만 무작정 수급 나이가 될 때까지 기다리는 것보다 수령 예상 연금이 얼마이든지 국민연금은 조기 수령하는 선택이 많은 부분에서 이득인 경우가 많습니다. 국민연금, 다른 말로 노령연금이라고도 하죠. 연금은 원래 만 61세부터 수령할 수 있었지만 61년생부터 64년생까지는 만 63세가 돼야 수령할 수 있고 1969년생 이후 출생자는 만 65세가 돼야 합니다. 정부가 지속적으로 연금 수급 연령을 조정하고 있기 때문에 자꾸 늦춰지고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에서 더 늦추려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사실 연금 기금이 고갈되고 있기 때문에 지급 시기를 늦출 수밖에 없는 실정입니다. 고령화로 연금 수급자는 지속적으로 늘어나는데 저출산 문제로 연금 보험료를 낼 사람은 점점 줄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정부는 연금 수급 연령을 만 65세에서 68세로 조정하는 안을 논의하고 있습니다. 국민적 반발이 크지만 국민연금 제도를 계속 유지하려면 어쩔 수 없는 방향이기도 합니다. 이에 맞춰서 우리는 어떻게 대응할 것인지 대비해야 할 것입니다. 연금 수령의 불확실성이 커지고 있는 시기에 우리는 어떤 선택을 해야 할까요? 수령액이 얼마이든지 간에 저는 최대한 빨리 연금을 수령하는 방법을 찾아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직접 수령액을 계산해 본 결과 조기 수령이 거의 대부분 이득입니다. 국민연금 조기 수령 제도는 국가에서 보장하는 합법적인 방법입니다. 수급 개시 연령보다 최대 5년 먼저 신청할 수 있고 한 살이라도 젊을 때 연금으로 생활할 수 있는 방법입니다.
예를 들어 내가 1965년생이라고 하면 만 64세가 돼야 연금을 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조기 수령을 선택하면 만 59세부터 연금을 탈 수 있습니다. 이렇게 일찍 수급하게 되면 빨리 수령한 매 1년마다 정상적인 연금 수령액의 6%포인트가 차감됩니다. 그래서 5년 먼저 수령하면 원래 연금의 70%만 수령하는 방식이죠. 내가 원래 수령할 수 있는 연금이 월 50만 원이었다면 5년 빨리 타는 대신 35만 원만 매달 받는 것으로 이해하면 됩니다. 그러므로 4년 먼저 수급 시 76%, 3년 먼저 수급 시 82%, 2년 먼저 수급 시 88%, 1년 먼저 수급 시 94%의 연금을 제공합니다. 5년 먼저 타면 무려 30%나 손해보는데 왜 빨리 타냐고 생각하는 분들도 있을 겁니다. 이것은 단순한 계산일 뿐 추후 물가 상승률 일부분이 미반영되어 실제로 수령하는 금액은 더 줄어든다는 이야기도 합니다. 그러나 계속해서 조기 수령이 늘어나는데 에는 이유가 있을 것입니다. 그 이유는 아래에서 더욱더 자세히 설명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만 60세가 막 지난 분들의 경우 사회활동을 계속 유지하거나 그만둔 지 얼마 되지 않아 경제적으로 여유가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의 몇십만 원보다 나중에 몇 푼이라도 더 받는 게 낫다고 판단하십니다. 하지만 우리는 5년간 월 35만 원씩 먼저 받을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선지급 개념인 겁니다. 5년 뒤 월 50만 원씩 받는 연금과 5년간은 35만 원씩 받고 그 이후에도 35만 원씩 받는 것 중 어떤 게 이득일까요? 계산해 본 결과 5년간 미리 수령한 연금 총액을 정상 수령한 사람이 따라잡으려면 11년 6개월가량이 지나야 합니다. 다시 말해 조기 수령 대신 만 65세부터 연금을 수령한다면 만 76세 6개월 이후부터 월 15만원씩 이득이라는 겁니다. 만약 1년 먼저 수령하면 어떨까요? 이때는 15년 6개월이 지나야 이득입니다. 즉 79세 6개월 이후가 됐어야 이득이라는 겁니다. 조기 수령을 선택하지 않고 일반적으로 연금을 타더라도 70대가 훌쩍 지나야 조기 수령한 경우보다 유리해집니다. 이 계산은 미리 수령한 연금을 소비 또는 저축했을 때 누적 효과는 제외하고 단순 연금액만 계산했을 때의 결과입니다. 월 35만원씩 5년간 연금을 미리 받았는데 이 돈을 소비하지 않고 연 4% 적금에 넣어뒀다면 어떨까요? 원금은 2,100만원이고 이자만 200만원가량 받을 수 있습니다. 2천만원은 또 목돈이 돼서 투자를 하거나 고금리 예금 상품을 넣어둘 수 있죠. 저축을 하지 않고 소비를 한다고 해도 매달 35만원의 경제적 자유가 생깁니다. 75세가 넘어서 월 15만원 더 챙기는 것도 좋지만 한 살이라도 더 젊을 때 여행도 가고 맛있는 것도 먹는 것이 더 행복한 삶 아닐까요? 70대, 80대가 되어서 월 10만, 20만원 더 있어봤자 자식, 손주들만 좋은 일이죠.
더욱이 한국인의 평균 수명은 약 83세입니다. 단순 평균 수명만 생각할 것이 아니라 건강 수명을 살펴야 합니다. 건강 수명이란 질병 없이 건강하게 사회활동을 할 수 있는 나이가 겨우 66세 정도가 됩니다. 사실 70세 이후에는 여행을 다니기에도 체력적으로 힘에 부치는 나이가 될 수 있습니다. 물론 이후에도 건강을 유지하고 생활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평생토록 열심히 살아오신 어르신들께서 건강할 때 여행도 다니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고 사고 싶은 것도 사는 게 훨씬 풍요로운 인생일 것입니다. 단, 조기 수령을 신청하기 위해서는 연금 가입 기간이 120개월, 그러니까 10년 이상이어야 합니다. 또한 조기 수령금은 내가 직업이 있어서 일정 수준 이상의 월급을 받으면 그 기간 동안 지급이 중단됩니다. 그러니 직업이 없을 때 신청해야겠죠. 앞서 안내드린 조기 수령의 단순 계산뿐만 아니라 다가올 미래를 생각했을 때도 조기 수령이 이득입니다. 왜냐하면 건강보험료와 기초연금 때문입니다. 우선 건강보험료는 각종 소득이나 재산이 피부양자 요건을 충족하여 가족에게 피부양자로 올라가 있는 경우는 상관없겠으나 피부양자에서 제외되면 건강보험료 폭탄을 맞게 됩니다. 공적연금의 경우 50%를 소득으로 잡게 됩니다. 즉 매월 50만원씩 국민연금을 받으면 연 600만원 수령하게 되는데 이 600만원 중 300만원은 소득으로 잡게 되는 것입니다. 이렇게 잡힌 소득은 다른 재산과 기타 소득들이 합쳐져 점수로 환산됩니다. 그러므로 다른 재산이나 소득이 일부라도 있는 경우 국민연금을 많이 받아봤자 매달 지출해야 하는 건강보험료가 늘어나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국민연금 30% 더 받으려고 굳이 수령일을 늦출 필요가 있을까 생각이 듭니다. 또한 단순히 금액적인 부분과 건강보험료뿐만 아니라 우리나라는 기초연금을 지급합니다. 올해부터 만 65세 이상이면서 소득 하위 70% 이하인 노인에게 월 32만 원을 주고 이 금액을 월 40만 원으로 상향하기 위해 노력 중에 있습니다. 대통령 공약에서 기초연금을 40만 원까지 올리겠다고는 하였으나 공적연금 수령 시 감액되는 부분과 부부 공동 수령 시 20% 감액되는 부분은 그대로 유지할 것으로 보입니다. 기초연금은 내가 낸 보험료가 한 푼도 없어도 정부가 제공하는 지원금입니다. 그런데 국민연금 금액이 50만 원이 넘으면 기초연금이 일정 비율만큼 감액됩니다. 그러므로 국민연금을 조기 수령하여 기초연금 삭감 비율까지 조정할 수 있게 되므로 미리 국민연금을 수령하여 기초연금을 최대한 많이 받아내는 것이 개인적으로는 유리할 것입니다. 매달 받은 연금 액수가 많으면 누구나 전액 지급받는 기초연금 액수가 나만 줄어들 수 있습니다. 과거부터 받아온 연금 총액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기초연금 수급 개시 연령에서 월 수급연금이 얼마인지가 기초연금 감액률을 결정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연금을 최대한 빨리 받아서 소비를 하든 저축을 해두는 것이 유리합니다. 임종을 앞둔 분들께서 하는 후회 중에서 어느 누구도 젊을 때 돈 적게 쓸 걸, 돈 좀 더 많이 모을 걸이라고 생각하는 분은 없습니다. 조금이라도 젊을 때 더 많이 경험할 걸, 더 많이 사랑할 걸 이란 후회가 대부분입니다. 제가 드린 말씀이 정답이 아닐 수 있겠으나 조금이라도 젊고 활동하기 체력적 부담이 없을 때 병원비로 모아둔 돈 쓰지 말고 병원 가기 전에 좋은 인생을 사는 것이 더 좋다고 생각합니다. 많은 분들께서 본인에게 유리한 것이 무엇일지 고민해 보시고 좋은 선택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국민연금 어떻게 하면 더 유리할 것인가에 대해 살펴보았습니다. 국민연금을 조기 수령할 때는 최대 30%까지 감액이 있지만 연기 수령을 하는 경우는 최대 36%까지 증액을 시켜주기도 합니다. 그래서 다음 시간에는 조기 수령과 연기 수령 간의 자세한 비교를 통하여 어르신들의 풍요로운 노후를 위해 무엇이 좋을지 자세히 다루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을 기대해 주시고 오늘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알람 설정을 해주시면 도움되는 정보를 매일 접하실 수 있습니다. 내일 또 뵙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